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초보와 함께하는 발컨입니다. 오늘은 블레이드 워라는 신작 게임 초보자 가이드를 간단히 해보려 합니다. 요즘에 현생 살기가 힘들잖아요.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일하고 집에 와서 지쳐 쓰러지듯 잠들고 게임할 시간은커녕 밥 먹을 시간도 힘도 없는 분들을 위해서 그동안 제가 안 했던 게임을 간단히 해볼게요. 모든 게이머들이 컴퓨터 앞에 앉아서 게임만 할 수는 없고 하루 종일 핸드폰만 붙잡고 게임할 수도 없잖아요. 어떤 분들은 분명 게임을 하고 싶어도 너무 게임이 어렵고 복잡해서 못하거든요. 특히 엄청난 시간까지 쏟아야 하면 더욱더 그 게임을 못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 집에서 조용히 자기만의 힐링이 필요한 분들, 특히 영화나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게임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갑니다. 우선 블레이드 원은 여덟 개의 국가 유저들이 서로 경쟁하고 우리가 소속한 국가를 위해 싸우는 그런 컨텐츠를 가진 게임입니다. 게임은 우리 힘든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연출은 드라마, 무협, 영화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해보니까 즐길 때는 편안히 누워서 드라마 보듯이 영화 보듯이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스토리와 연출들이 다 드라마, 애니메이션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유저들이 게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피로감을 호소해요. 게임할 때 공부도 해야 되고 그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봐야 되고, 그리고 게임들이 하나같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뭘 하나 하려면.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런 것들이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블레이드 원은 진짜 힘들게 일하고 와서 지쳐 있을 때 그냥 핸드폰 켜서 영화 보듯이 진행하면서 게임을 즐겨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저처럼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게임하는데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이 블레이드 워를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집에서 영화 보는 것처럼 하면서 편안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일단 진행이 자동으로 돼요. 그래서 뭘 공부하고 알아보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게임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게 뭘 알아보고 한번 시도했을 때 잘못하면 그 캐릭터가 망하고 그래서 삭제하고 다시 키워야 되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 좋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보스를 잡고 아이템들을 자동으로 먹습니다. 그리고 장착을 하면 전투력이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무협지를 보면서 무협 주인공이 강해지는 그런 기연을 만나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직접 느껴볼 수가 있어요. 특히 레벨이 올라가면서 그 아이콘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레벨이 올라가면 아이콘들이 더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나씩 눌러보면서 보면 돼요. 마음 편하게. 자, 지금도 이렇게 무협지처럼 연출이 되고 있죠. 이렇게 버튼이 활성화되면 한 번씩 눌러보세요. 그 다음에 보상을 수령하시고요. 우리 옛날에 다마고찌라고 아시죠, 여러분들? 다마고찌. 그것처럼 우리가 무협지의 주인공을 키운다는 그런 느낌으로 천천히 편안하게 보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 게임이 좋은 점이 보상을 굉장히 많이 줘요. 기존 게임들하고는 조금 다르죠. 자, 이렇게 게임은 보스에 도전하고 주인공을 강하게 만들고 다시 도전하고 또 강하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방금처럼 이렇게 보상들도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반 유저분들이 힘들게 컨트롤하고 알아보고 머리 아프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냥 무협지 드라마 보는 것처럼 영화 보는 것처럼 접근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런 식으로 국가를 선택합니다. 저는 양주를 선택할게요. 자, 그러면 국가 공성전이라는 컨텐츠가 나옵니다. 자, 오늘 전장은 이십 시에 오픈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보상도 상당히 많이 주니까 게임을 하면서 이런 보상도 얻고 뭐 누르라고 다 알려줍니다. 그래서 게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용 버튼도 다 나오고요. 경험치 올려주는 단들은 다 사용하세요. 그리고 여기 가방을 눌러서 한번 둘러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안 쓴 아이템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오 단계 경험단도 있어요. 자, 사용해서 레벨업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기능들이 오픈되는데요. 길드창이 뜨면서 가입할 수 있는 길드를 안내해 줍니다. 바로 가입 들어갑니다. 길드 가입하면 또 보상을 주고요. 그리고 길드 컨텐츠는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워서 편하게 영화 보듯이 즐기시다가 시간이 되면 들어가서 컨텐츠를 즐겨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파티를 해서 던전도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이제 우리 유저들하고 같이 사냥을 하면서 파티 플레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화면에 아이콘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이게 만약에 너무 복잡하시면 이 버튼을 누르면 다 들어갑니다. 아이콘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은 아이콘을 다 꺼내 놓고 한 번씩 눌러보세요, 여러분들. 자, 국가 공성전 오늘 이십 시에 할 수 있죠. 그리고 국가 이벤트 행운 추첨 시간도 있어요. 요 추첨이 시간이 다 되면 이제 추첨이 되는 겁니다. 서버 오픈 축제, 이거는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받는 보상들은 다 써주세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누워서 편하게 터치 한 번으로 아이템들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템을 워낙에 많이 주니까 이렇게 받는 재미가 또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버튼 보이시죠? 요걸 누르면 스킬창이 사라지고 아이콘이 나옵니다. 여기 느낌표 모양이 있는 아이콘을 눌러서 다 사용을 해주세요. 레벨업도 시켜주시고요. 탈 것들.
이런 식으로요. 다 수련도 해주시고요. 이 아이콘 중에 느낌표 떠있는 것들을 클릭을 해서 한 번씩 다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왼쪽에 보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퀘스트들이 있습니다. 이 퀘스트 중에 마음에 드는 것들을 클릭해서 시작을 해보세요. 자, 이 메인 퀘스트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보스를 잡으러 가네요. 자, 이렇게 완료를 했죠. 그러면 보상을 주고 주인공이 또 강해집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블레이드 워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평소에 게임할 때 머리 아프신 분들, 공부하는 거 지겨우신 분들은 진짜 편하게 누워서 무협 드라마 보는 것처럼 물 흐르듯이 즐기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일 탄은 여기서 마치고 이 탄은 블레이드 워가 가지고 있는 각종 컨텐츠들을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